헬스쟁이들 고마워, 감동받았어. 그 깜놀했어 사실. 깜짝 놀랐어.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이건
어, 원제도 원 원래 그 박자 어버이시다.
이것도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어디 한번 넣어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야, 오케이 됐어.
인트로를 어떻게 시작하는 거예요? 나 잘 몰라.
이미 이미 들켰어. 이미 들켰어.
시, 시, 시작. 스승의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나 바르거나 가르쳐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오늘 화내고 있었는데.
아, 아. 분위기 전환용으로.
어.
꽃은?
지금 꼽는
꽃,
네.
익스프레스로 해가지고
조금 이따 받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딱 맞춰왔네.
또 왔어? 고맙습니다. 열심히 작업해 주시고 네. 준이도 잘해 주시고. 고마워. 어.
아, 진짜 킹받네.
야, 도미노냐고.
어, 지금 켜?
그렇죠. 왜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아이돌 스케줄인 거 알지 오늘? 어떻게 교수님을 나오라고 그래?
나오셔야지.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
교수님 부른다?
어.
교수님 잠시 일로 와주실 수 있어요?
다 같이 노래 불러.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
스승의 은혜는 어버이시다 아니야?
그래, 고마워요. 야, 근데 이거 얼굴을 내 얼굴을 한 번 해. 어, 고맙습니다.
노래는 외워오세요.
어버이시다.
어버이로 끝난다.
저희가 증명 한번 해봤습니다.
아, 미치겠다.
석고, 석고 전설은 최면
아, 고마워요.
네, 와.
고맙습니다. 저 코로나 사태에서 잘 버텨갑시다.
네.
아니 멘트 누가 정한 거야? 어? 너무 잘해.
오, 좋은데? 어, 이건 이대로 올려냈다.
틀 떠가지고.
네.
번째 파이팅. 같이 오셔야죠.
계속 찍는 거. 아니,
그럼 아까 카트 해주세요, 제발.
교수님. 스승의 은혜는 하늘.
다시 할까 다시?
네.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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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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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셔야지.
아.
시, 시, 시작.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은혜는 어버이시라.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네. 야, 돈은 마지제형. 헬스쟁이들. 고마워, 감동받았어. 그 깜놀했어 사실. 깜짝 놀랐어.
네.
카네이션 드릴게요.
어,
형
이거 이따 말해줄게. 이거 최대.
이거 이정석 교수님.
어?
맞아?
유정이.
맛있게 먹을 수는 있겠네요.
깔끔하지.